젠야타 개피. 까비.
얘 트레 돈다.
트랩 필이에요.
트레 컷.
나이스 컷.
거점 가자, 거점. 거점 싸우자.
호그 반피.
맥크리 반.
맥클 반.
맥크리 한 대, 맥크리 한 대, 맥크리 한 대, 진짜 한 대. 오케이. 거점에 하고 한 대. 씨발, 피 존나 많네. 그래 빠지고. 메르시 한 대. 와. 아, 우리 윈스턴 너무 들어간다. 나와, 나와, 나 거기 나와.
로드 반.
걸렸어.
자리야 반. 자리야 한 대. 오케이.
젠야타 개피.
끌어봐. 왜 끌지 마. 씨발. 리퍼 한 대인데.
나이스.
리퍼 반. 리퍼 한 대.
로드 반. 풀.
어, 끌어볼게. 끌어볼게 이거.
로드 진짜 반. 개피.
끌었어, 끌었어.
로드 개피.
아이고. 어, 오케이.
레스컷.
어, 살았어. 호구 살았어. 밀어줄게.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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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힐 줘, 힐 줘, 힐 줘. 아.
아, 리, 리퍼 거점, 리퍼 거점.
아, 내 건데, 이 새끼가?
못내, 못내.
뽕 윈스턴 줄 수 있나, 이거? 뽕 윈스턴 주고 가자. 야타부터 야타.
젠야타 개피, 젠야타 개피.
뽕 주라니까.
안 돼, 안 돼.
우리 거점이 나갔냐? 야타 개피. 야타 피반.
호구 반.
메르시아 살려줘.
야, 야, 여기 야타 있다. 잠깐만. 아이.
야타 개피. 야타 컷. 아, 씨발, 얘 왜 이러냐, 나. 아, 호그 반, 호그 반.
호구 반, 호구 반, 호구 반, 아, 아.
호그 풀피.
자리야, 자리야.
호그 개피, 까비. 나이스.
애들 왼쪽으로 와.
메르시 반.
호구 한 대. 와, 저거. 호구 오른쪽으로 도는 것 같아.
나이스 컷.
정면에 정크.
아, 피 좀 줘.
호구 돈다. 호구 돈다.
정크 반.
호구 오른쪽 돌아. 그만 써, 그만, 그만, 궁 그만. 궁 그만 써. 이 자식아.
네, 안 돼.
메르시 컷.
메르시 컷. 야타 맞아. 안 돼.
우리 거점 뒤에 리퍼. 우리 거점 뒤에 리퍼. 우리 힐러 없어요.
아.
와, 방벽. 에반데? 초월 빠졌다.
정크랫 반.
정크한데 와.
정크랫 반. 자리야 반.
뒤에 리퍼.
아, 씨발. 거점 정연 중. 나이스 타이어.
컬 케어했어 케어했어.
아, 씨발, 타이어 나한테만 던지네.
님이 제일 잘하나봐요.
아, 개좋아.
겐지 반. 나이스 컷.
호그 반.
정크랫 개피.
호그 반 한 대.
나이스 컷.
방도 깨졌는데 이거? 방 깨봐. 오케이.
히아타. 컷. 아이고 힘들다. 나이스. 달달. 야, 나 딜러 소질 있는데? 응. 형님들 점심 드시면서 하세요?
그만 안 맞아. 뭐라고요?
점심 드시면서 하시는 거예요?
밥 안 먹어. 밥 안 먹어.
아, 안 먹어? 두 분이서 아, 애증의 관계 비슷하네요. 좋은 사랑 하시길 바랍니다.
더러운 소리 하지 마요.
자제.
죄송합니다.
자기 인생 아니라고 그렇게 말하는 거 아니야.
<laughs> 가자.
까불지 말라고.
네가 까문다니까.
아, 계속 까불어, 아까부터 진짜로.
어, 진정하시고요. 네.
어, 여자는 입을 입을 곱게 해야 된다고 말했어.
어, 화이팅.
아가리에 너네.
어, 조용히 하시고.
야, 윈스턴 따라갈게. 기다려봐. 윈스턴 어디가? 아, 윈스턴 달려.
야, 루슈 나, 나 파라, 나 파라.
아, 피 좀 줘. 아, 진짜.
파라 반피. 파라 개피?
얘들아.
파라, 파라 피 일, 파라 피 일. 애들 다 어디 갔냐?
정크랑 리퍼, 리퍼 했던 애가 정크인가? 계속 뒤돌잖아, 힐러들.
음. 그럼 누가 지켜?
됐다. 왜 안 하는데 앞에 있었으면서 힐을 안 주지?
아나가 힐을 안 준다고 생각해서 화가 나셨구나, 지금.
아니 우리도 파라 꺼내면 되잖아. 내가 파라.
파라 할 수 있는 사람 누구야?
내가 파라.
어, 파라 해.
<laughs> 존나.
정크 컷.
아, 왜 욕을 해?
슈 한대.
내가 씨, 내가 힐러 할게. 나 힐러 줘.
루시 루시우 루시우
오케이, 좋았어.
아, 개족 같아 진짜로.
컷.
자, 화이팅. 리퍼충님이 리퍼충님이 힐을 안 준다는 말을 듣고 화가 나셨구나. 서운해가지고. 나 힐 열심히 했는데. 나도 인정받고 싶은 욕구가 있는데 그게 충족되지 못하니까 약간 화가 나면서
정크 한대.
<laughs> 아, 진짜 웃겨.
어 그런 욕설을 내뱉게 되는.
<laughs>
우리 메르시 어디 갔지?
어, 정크랫 반피.
아니 디바 빼라니깐? 자리야 공 너무 채워주니까 내가 뺐는데 왜 하는 거야 또.
아, 진짜 씨발 뭐 하라는 거야.
아, 지금 약간 게임이 안 풀리다 보니까 스트레스를 욕으로 풀려고 하는 시도하시는 것 같은데, 아, 화나신 건가요? 아씨, 집중한데? <laughs> 야, 나 아직 딜금이야. 나 힐러 잡았는데.
머리 위 좀 보고 다녀.
개피, 개피, 파라 개피, 파라 개피.
아, 족같아. 안 해, 안 해.
안해? 아, 게임이 잘 안 풀리다 보니까 아, 화가 나면서도 안 하고 싶어지는 그런 마음.
아, 진짜.
하지만 어, 이기고 싶긴 한데 어떻게 이길지 모르겠으니까 잠깐 어.
맞아, 맞아.
아니 파르시아
야,
아!
<laughs> 야, 얘들아, 나 이거 스킨 샀다?
아, 스킨 자랑하고 싶으세요? 에, 어딨어요?
땡.
아, 이거 무슨 스킨이에요?
할로윈 스킨.
아! 나도 사야겠다.
올해 씨발년이 주둥이로 쳐 말하던가 타자치고 지랄이야 진짜 뒤질라고.
어. 아, 약간 주둥이로 말하는 걸 좋아 선호하시는 편인, 편인데 차, 타자로 말하니까 아, 화가 나셨어요?
맞아요. 네.
아, 화를 좀 잘 내시는 편인가요? 어떻게 평소에?
아니요, 저 병신 같은 년 때문에.
아, 저분이 여자, 여성분이신가요?
몰라요, 저 병신 같은 새끼.
아, 잘 모르시지만 아무튼 그 연이라는 걸 붙여서
저런 여자 안 만나려면 열심히 살아야지.
열심히
아가리, 니는 진짜, 니는 못 만나.
못 만나는데 자꾸 안 만난다고 하니까 아, 화가 나시는 편이죠 지금.
<laughs>
<laughs> 아, 씨발, 개웃기네.
화이팅. 이제 마지막 판입니다.
컨셉 잘 잡았네.
아, 진짜 웃기네.
또 있네. 아 자리야 낙사.
나이스. 아, 막 살아있네. 그래. 아, 뭐고 요 앞에 뭐 죽었노 리퍼충.
노린 거야? 오케이, 노린 거라고.
있잖아.
설계, 설계.
저기 오른쪽에 안에 있다.
오른쪽에 아나? 트레이서 소리 난다.
야, 너 죽겠다.
트레이서 소리. 아이고, 윈스턴 죽었다.
야, 윈스턴 너무 들어간다 이거.
윈스턴 너무 멀리 갔어.
아, 왜, 왜 하루 종일 가? 진짜로?
윈스턴이 좀 죽은 거에 대해서 좀 불만이 있으셔서 화가 나신 것 같은데. 네.
호그 낙사.
아, 씨발, 웃기게 하지 마.
오케이, 호그 낙사 나이스. 게이드. 아나 정면, 아나 정면. 오른쪽으로 정크랫, 오른쪽 정크랫. 나 뒤진다. 아.
야, 메르시 뭐야 이거.
메르시 뭐야? 와우.
아, 병신 같은 년들, 진짜로.
누가, 누가, 누가 제일 싫어요?
유디바, 유디바.
유디방아, 오케이. 유디바 당첨. 당선.
야, 니 게임 잘하면 아무 말도 안 해.
아, 족같.
아, 게임을 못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약간 좀 무슨 말을 하고 싶고 자꾸 건들고 싶고 시비를 걸고 싶은 이런 마음이신가요?
아, 씨발.
뒤에 트레 돈다. 아, 저 뒤에 정크래, 뒤에 정크래.
야, 뒤에. 아, 아, 아.
정크 끌었어. 정크 꺼, 뭐야.
끌었어? 어느, 어느 왜 안 죽어?
한대 한대 한대.
어, 죽었어.
나이스 나이스.
아나 오른쪽. 뒤지겠다, 야, 뒤지겠다. 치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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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료.
아, 메르시 안 물고.
아, 씨발, 존나 싫어, 진짜로.
나이스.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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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메르시.
누가, 누가 제일 싫어? 왜? 야, 거점에, 거점 와봐, 거점 와봐.
트레이서가 계속 돌아와.
트레이서 말고, 빼고. 나이스 컷, 트레이서 컷, 트레이서 컷. 니가 제일 싫어하는 트레이서 컷. 그래, 빠졌어, 그래, 빠졌어, 얘들아. 전에 찬스야. 왼쪽에, 왼쪽에 정크랫, 왼쪽 정크랫.
호그 낙사, 호그 낙사.
홍 낙사. 야, 홍 잘하는데, 우리 팀?
야, 누구 뽕 줄까?
어, 어, 정, 파라, 파라.
파라 줘 파라.
이거 파리, 이거 다, 점령해야 되거든?
파라 어디
메르시 개피. 메르시 개피, 메르시 필!
컷. 컷.
트레이서 돈다. 트레이서 파라 옆에.
야, 파라 어디 갔어?
파라, 어디, 어디까지 가, 파라는?
자리야 존나 없어.
적당히 포기할 줄 알아야지. 좋아요. 트래컨.
호그
파라 어디 있어?
홍, 얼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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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었어.
끌었어, 호그 끌었어 이거.
개피, 개피, 개피. 마지막 피 한 발. 아, 아깝이, 아깝소.
윈스턴 있다, 윈스턴.
아, 뒤로 빼, 뒤로 빼, 이제. 좋았어.
야, 타이어 온다.
쫄아가지고 썼는데 어떻게 되지?
타이어 어디 있냐? 옆으로. 어! 오케이, 나 안 죽어.
아, 유디바. 안 죽었네. 야, 나 아직 은, 딜 은이다.
정크 낙사.
아, 나이스. 홍 좋아, 우리 팀. 우리 아나, 우리 아나 커버 좀, 우리 아나 커버 좀.
나 칠 퍼다. 아, 피 칠이당. 야, 여기 호그 있어, 왼쪽에.
루시 왔어, 루시 왔어. 아나, 아나 붙어 붙어줘. 아, 아나 컷.
나이스. 좋아요.
얘들아, 파라 있어. 점프도 있고.
오케이, 어디, 어디, 파라 어디.
파라 왼쪽.
오케이, 파라 왼쪽, 파라 왼쪽.
파르시앙.
야, 근데 우리, 아, 나 내가 메르시 할 걸. 아, 씨, 나, 나 왜 루시 하고 있었냐?
자리야, 아, 끌었어, 자리야.
어, 살았어, 살았어. 우리, 우리 호빵 좋았다. 호빵 좋았다. 파라 개피. 까미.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야, 메르시부터 봐야 돼. 메르시 반.
우리 파라, 우리 파라. 어, 힐 좀. 어, 나이스. 뭐야?
뭐야?
무슨 파라, 무슨 일이야? 아니, 이거를?
아나 여기.
아, 아. 정크랫 정면, 정크랫 정면, 정크랫 정면.
야, 얘들아, 얘들아, 팔아, 잡 팔아. 정패, 정패, 정패.
정크랫 정면, 정크랫 정면. 나이스.
아, 팔.
아, 수고했습니다. 이겼으니까 화해하시고, 악수하시고, 인사하시고, 좋은 인사 나누시고, 좋아요.
응, 꺼져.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아, 마무리 아주 좋아요.
시집 가겠냐?
음. 극혐 멘트 다 치죠? 좋아요.